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웅경 소장입니다. 오늘 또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경주시 안강읍 육통리 전원주택 단지 내에 신축 유럽식 목조 2층 전원주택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주택의 외부는 스타코와 파벽돌로 마감하였으며 지붕은 유럽식 기와를 사용하였습니다. 전원주택단지 내에 위치하여 주변이 깨끗하고 도로가 넓어 생활 환경이 좋은 곳입니다. 현재는 울타리가 없지만 매매 완료 후 전체 울타리 시공을 해드립니다. 전원주택 단지 전체 20세대 대단지의 모델하우스로 건축하여 더 좋은 자재와 첫 번째 위치의 전원주택입니다. 농림지역의 농업보호구역이며 건폐율은 20%, 용적률은 80% 건축이 가능하며 대지면적은 661제곱미터 200평으로 넓은 마당과 충분한 텃밭이 있는 주택입니다. 유럽식 목조주택으로 건평은 127제곱미터 38평으로 1층은 30평, 2층은 10평입니다. 주택의 내부에 비치되어 있는 소파, 인덕션 등 가구와 비품은 모두 포함하여 드립니다. 전원주택 단지 내의 모델하우스로 건축되어 최고의 자재를 사용하였으며 이중의 단열에 노력하였습니다. 창호는 전체 미국산 3중 유리창호를 사용하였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취사는 전기 인덕션을 사용하고 있으며 광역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미국 제품의 3중 유리창호로 알래스카 미군기지에 공급되는 최고 단열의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욕실의 수전과 도기는 최고 1등급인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채용하였습니다. 주택의 전체 면적은 127제곱미터 38평으로 1층은 28평, 2층은 10평이며 목구조 2층 주택으로 2022년 5월 20일 준공되었습니다. 1층은 넓은 거실, 방 3개, 욕실 2개, 드레스룸과 주방, 보조주방, 그리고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2층은 방 1개와 욕실 1개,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강 읍내와 근접한 육통리는 안강읍 사무소 4km, 차량 5분 거리, 포항시청과는 15km, 차량 15분 거리에 접근성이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본주택을 건축한 건축업체는 전원주택 단지 조성을 전문으로 하는 전문업체로서 지사가 경주에 위치하여 확실한 AS를 보장해 드립니다. 안강 읍내와 4km, 5분 거리에 중학교, 고등학교와 전통시장, 마트, 병원 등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포항과 가깝고 넓은 대지의 잔디마당과 충분한 텃밭이 있는 2층 전원주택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본 매물의 매매 금액은 3억 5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알람을 설정하시면 최신 매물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